자, 이십삼 번입니다. 자, 라플라스 변환을 이용하여, 자, 이상적분인데 영부터 무한대 이의 마이너스 삼티만 나와도 라플라스 변환을 이용해서 푸는 게 훨씬 편하죠. 그냥 이상적분으로 풀면 조금 번거롭습니다. 자, 함수가 세 개이기 때문에 좀 번거롭죠. 자, 아무튼 간에 자, 라플라스 변환이 어떻게 되죠? 영부터 무한대 어떤 함수가 있을 때 이의 마이너스 에스티 디티. 자, 이렇게 된 게 라플라스 변환이죠. 자, 그래서 우리는 일단 요거를 라플라스 변환시켜주면 되겠죠. 이게 뭡니까? 요거죠? 자, 요거를 라플라스 변환시키면 어떻게 되죠? 일단 코사인 이티니까 s제곱 플러스 사분의 s고요. 그 다음에 여기 t가 곱해지면 뭐라고 했죠? 마이너스 미분이라고 했죠? 자, 그래서 이거를 하면, 자, 나누기 미분이죠. s제곱 플러스 사 제곱 s제곱 플러스 사, 물론 여기 일이죠? 빼기 s, 이에스입니다. 빼기 까먹지 말고요. 자, 이렇게 됐고, 그 다음 여기 s자리에 몇이 들어갔습니까? 삼이 들어갔죠. 그래서 s에다가 삼만 넣게 되면 이게 정리되면 백육십구분의 오가 돼서 정답은 깔끔하게 삼 번이 됩니다. 이상입니다.